저는 창당 선언하고 난 뒤에 광주 충장로 거리 연설, 그리고 부산 서면 연설 이런 것들이 저를 변화하게, 변화하게 만든 중요한 계기인데, 저 스스로도 이제 그 뭔가 밑에서 뜨거운 게 올라왔는데 그 속에서 그, 그 자리에 계셨던 시민들이 크게 반응을 하시더라고요.
예. 예.
제가 여러 가지 말을 하고 연설할 때 그분들이 바, 그분들의 반응을 보고 또 제가 또 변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 상호작용하면서 정치인으로 변모해 나가고 있습니다.
예. 특히 이제 부산 연설은 많은 분들이 거론하시는데 그 연설하면서 본인도 터졌죠.
예. 예, 예, 예.
어, 그, 그때 화학적 변화가 일어났어요.
예, <laughs> 맞습니다.
예. 제가 오랫동안 알고 있던 조국 교수가 저렇게 정치인으로 재탄생하는구나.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. 화학적 변화가 일어났다.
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다른 사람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.
<laughs>